자, 책임과 보조선임으로 나눠지는데 기사 자격증은 일반기계기사, 건축설비기사, 건설기계설비기사, 공조냉동기계기사, 설비보전기사, 용접기사, 에너지관리기사 총 일곱 개 중에 한 개만 취득하시면 됩니다. 마찬가지 산업기사는 약간 다른데 건축설비, 배관, 건설기계설비, 공조냉동기계, 용접, 에너지관리 산업기사 이 여섯 가지 중에 한 개만 취득하시면 됩니다. 기사와 산업기사 차이는 내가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초급, 중급, 고급, 특급을 받을 때 경력의 차이만 있는 거니까 내가 여건이 되는 자격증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. 보조 자격증은 배관, 공조냉동기계, 용접, 에너지관리 네 가지 중에 한 개만 취득하시면 됩니다. 그럼 초급부터 특급까지 자격 선임 기준은 초급 건물은 기사는 바로 선임 가능하고요. 산업기사는 삼 년, 중급은 기사 사 년, 산업기사 칠 년, 고급은 기사 칠 년, 산업기사 십 년, 특급은 기사 십 년, 산업기사 십삼 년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. 보조선임은 기능사는 삼 년 이상, 산업기사는 바로 보조선임이 가능한 거 참고하시고요. 마지막으로 건물 등급이 중요하죠. 초급 건물은 아파트 오백에서 이천 세대, 단 중앙집중과 지역난방은 삼백에서 오백 세대입니다. 집합 건물은 연면적 만에서 만 오천인데 제가 가-, 항상 강조하는 게 집합 건물은 연면적이 굉장히 중요하다. 전기는 제외하고 소방, 기계, 통신까지 내가 일하고 있는 건물의 연면적을 항상 체크하셔야 합니다. 빠르게 얘기해볼게요. 중급 아파트 일천에서 이천, 집합건물 만 오천에서 삼만, 고급 아파트 이천에서 삼천, 집합건물 삼만에서 육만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, 고급부터는 보조 한 명이 필수죠. 특급 아파트 삼천 이상, 집합건물 육만 이상에서 죄송합니다. 육만 이상. 마찬가지 보조 한 명 필수죠. 자, 마지막으로 자격증 취득하기 전 경력은 칠십 퍼센트만 인정을 받으시고 취업 후 선임신고는 각 지자체, 구청에 있는 기반시설과 또는 건축과에서 하시면 됩니다.